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석소장님께서 숙명여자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입시 결과를 다루어 주셨던 것에 이어 오늘은 이팀장이 성신여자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도 간혹 이전에 부실대학 관련 뉴스를 본 적 있어서 성신여자대학교 특정 학과를 써도 괜찮을지 질문을 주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이 계십니다만, 이팀장이 성신여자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에서도 설명해드렸듯 성신여자대학교가 일반 재정 지원 대상 대학에서 탈락했다가 결국에는 이의 제기로 인해 다시 선정되어 현재는 다른 대학과 동일하게 운영되고 있으며 여전히 여학생들이 인서울 수시 지원 카드 중 하나로 건재한 대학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다는 점을 다시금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성신여자대학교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 및 이천이십이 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 그리고 이 개년 주요 수시 전형의 변화를 정리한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에서는 여러 대학이 수시 주요 전형 구성이 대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서류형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형 학생부 종합전형 구성인데 성신여자대학교는 이전부터 이러한 전형 구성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중 일반적인 면접형 학생부 종합전형이 전형 구성을 띠고 있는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이 성신여자대학교 수시 입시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메인 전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신여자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출결 성적 또한 십 퍼센트의 비율로 활용하는데 미인정 결석 이 회부터 페널티를 받게 되니 웬만한 학생들에게는 영향이 없고 사실상 교과 백 퍼센트의 전형 방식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성신여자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에 기재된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우선 성신여자대학교에서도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도록 하다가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자기소개서 전면 폐지에 의해 자기소개서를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서류형 전형에서는 당연하고 면접형 전형에서도 일 단계 합격을 위해서는 여러분이 학교생활 기록부만 보아도 여러분이 지원 전공과 관련하여 어떤 역량 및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명확히 드러나도록 학교생활 기록부를 다듬을 필요가 있겠죠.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및 논술 논술 우수자 전형에서는 인문계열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이 합 육에서 이 합 칠로 일 등급 완화되었으며 고른기회 전형이 기회균형 전형으로 명칭을 변경한 사항 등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화면 속 자료는 모집 단위별 연도별 모집 인원을 비교하기 위해 이 팀장이 성신여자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삼 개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을 기반으로 모집 인원 변화를 정리한 자료입니다. 각 모집 단위에서 전형별 모집 인원에는 일부 차이가 있어도 모집 전형이 바뀐다거나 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간호학과나 융합보안공학과 등을 제외하고는 거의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의 모집 인원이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두 배 정도인 편이며 세부적인 인원 증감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관심 있는 모집 단위의 모집 인원 현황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성신여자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을 분석하기 이전에 여러분께서는 오늘 이 콘텐츠가 성신여자대학교 입학처에서 공개한 공식 입결 자료들과 대학 어디가 출처 입결을 토대로 제작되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신여자대학교 입학처에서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모집 요강, 이천이십사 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입학정보 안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학 전형 통계 세 가지 파일을 통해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입결 자료를 안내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학 전형 통계 파일에서는 학생들이 학생부 등급보다 서류평가 환산 점수 등 실제 대학 입시에 적용되는 점수 위주로 성적 자료가 공개되어 있어 해당 자료는 생략하고 이천이십사 학년도 모집 요강 파일 및 이천이십사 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입학정보 안내서 파일에서 최종 등록자의 내신 분포 및 최고 평균 최저 내신 성적 자료를 발췌하여 여러분께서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자료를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성신여자대학교에서는 학생부 교과 성적을 계산할 때 모집 단위별로 반영 교과를 다르게 지정하고 있으며 선택 교과 영역이라고 나와 있는 교과는 두 교과 중에서 성적이 더 높은 교과를 반영한다는 뜻입니다. 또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는 학년별로 반영 비율이 달랐으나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 이를 폐지하며 진로 선택 과목이 도입되기도 했는데, 이 팀장이 성신여자대학교 입학처에 문의해본 결과 공개된 학생부 교과 성적은 반영 교과나 학년별 반영 비율은 모두 적용되지 않고 등급이 산출되는 교과목의 성적을 이수 단위를 적용해 계산한 성적 자료라는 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즉 학생부 교과 성적 산출 방식이 변경되기는 했지만 어찌됐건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 자료에서 공개된 내신과 실제 학생부 교과 환산 점수 간에는 어느 정도 간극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기도 하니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러한 점에 유의하시고 자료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해드릴 전형은 성신여자대학교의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로 넘어오면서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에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이름을 변경하며 학교장 추천 자격이 필요하다는 조건을 추가하였는데 추천 인원에 제한이 없으므로 사실상 일반 학생부 교과 전형과 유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학년도로 넘어가면서는 앞서 말씀드렸듯 학년별 교과 성적 반영 비율을 폐지하였으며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인문계열은 국수 영탐 중 두 개 영역합 육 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 자연계열은 국수 영탐 중 두 개 영역합 칠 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으로 자연계열에서 일 등급 낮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인문계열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일 등급 완화하면서 인문 자연계열 모두 국수 영탐 중 두 개 영역합 칠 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것으로 통일되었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 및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이 높은 순서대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 그리고 이천이십삼 학년도 최종 등록자들이 내신 분포 자료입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이 최종 등록자 내신 평균은 이 점 삼사 정도이며 학생부 교과 전형인 만큼 합격자들이 합격 내신 범위는 그렇게 넓지 않은 편입니다. 인문 자연계열을 통틀어 간호학과의 입결이 가장 높은 편이며 그 다음으로는 사범대학이나 바이오 관련 학과의 입결이 높습니다. 올해 최종 등록자의 평균 내신이 가장 낮은 모집 단위는 유아교육과로 대개 성신여자대학교 유아교육과는 입결이 높은 축에서 손에 꼽는 모집 단위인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빵꾸가 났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 유아교육과 합격자 내신 분포를 보시면 내신 오 점 일구인 학생이 유아교육과에서든 전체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든 아웃라이어로 튀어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유아교육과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춘 학생이 스물한 명이었는데 최초 합격자 다섯 명에 충원 합격자가 열여섯 명 발생하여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춘 학생이라면 모두 합격을 거두어서 발생한 결과입니다. 지원자, 최초 합격자, 최종 등록자의 성적을 모두 공개한 가톨릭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에도 오 등급에서 칠 등급의 학생들이 꾸준히 지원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으셨을 텐데 이러한 가능성을 노리는 수험생들 중 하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는 운에 따른 요소도 무시할 수 없는 입시에서 운이 정말 많이 따라준 케이스라 할 수 있으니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보통 이러한 상황은 극히 드물다는 점에 유의하셔서 N수나 정시를 염두에 두고 있지 않은 이상은 웬만하면 이러한 지원은 추천해드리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의 이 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전체의 경쟁률도 올라가고 최종 등록자 평균 성적도 꽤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들어 생긴 변화인 학년별 반영 비율 폐지에 따라 성적이 더 높은 학생들이 유입된 것이라기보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떨어졌던 입결 및 경쟁률이 다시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수준으로 회복된 것이라고 보는 것이 낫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이례적인 입시 결과를 자랑했던 유아교육과는 논외로 하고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이 떨어진 학과는 정치외교학과, 간호학과 뿐인데 해당 모집 단위들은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대부분의 모집 단위 입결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입결이 상승했던 모집 단위이니 입결 변동의 흐름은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가는 양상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팀장이 지난해의 입결보다는 삼 개년 입결을 종합적으로 살펴보실 것을 추천해드리기도 했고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인문계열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일 등급 완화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에 따라 인문계열이 입결 상승이 예측됩니다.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을 평균 낸 등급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인문계열 이 점 삼오, 자연계열 이 점 이구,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인문계열 이 점 육오, 자연계열 이 점 오칠로 자연계열에서 입결이 평균 영 점 칠 등급 정도 더 높았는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미충족으로 인해 탈락하는 인원이 줄어들며 이러한 차이도 줄어들겠죠. 두 번째 전형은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입니다. 서류 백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일반적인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에 해당하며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인재 전형에 비해 전공 적합성보다는 학업 역량을 이십 퍼센트 더 많이 평가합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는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주로 지원하고 또 합격하고는 했는데 오해하시면 안 될 것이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은 성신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 전형 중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만 지원한다는 것이 아니라 전형 합격자 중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비율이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인재 전형에서보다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 더 높다는 뜻입니다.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 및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컷 성적이 높은 순서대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 그리고 합격자들이 내신 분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전형 전체에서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은 이 점 구이인데 최종 등록자들이 내신 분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모집 인원이 비교적 적은 만큼 최저 내신 쪽에 분포한 수험생들이 평균에 미치는 영향을 특히 더 잘 고려하셔야 합니다. 경영학부, 법학부 등에서 주로 합격자들이 발생하는 내신 분포를 벗어나 오 등급에 근접한 내신을 가진 수험생이 한 명씩 발생하고 있는 것도 평균을 조금씩 낮추는 영향을 줄 것이지만 그나마 해당 모집 단위들은 모집 인원이 많은 편이라 중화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도 독일어문 문화학과나 일본어문 문화학과, 문화예술경영학과와 같이 모집 인원이 세 명밖에 안 되는데 최저 내신을 가진 수험생들과 다른 수험생들이 격차가 꽤 크다면 평균에 지대한 영향을 주겠죠. 앞쪽에 위치한 내신이 합격자들은 일반 고등학교, 뒤쪽에 위치한 내신 합격자들은 특목고등학교 출신 수험생이라고 보는 것이 자연스럽고, 그래서 성신여자대학교와 같이 친절하게 최종 등록자 전체의 내신 분포까지 공개하는 대학의 경우 최종 등록자들의 평균 성적은 대략적인 지원 가능 범위를 가늠하시는 것에만 활용하시고, 실질적으로 지원 카드를 결정하실 때는 합격자 내신 분포까지 면밀히 따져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개년 입결 비교 자료입니다. 경쟁률이나 충원율에 큰 변화가 없음에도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이 전반적으로 상승한 이유는 합격자들이 최저 내신이 지난해보다 비교적 높게 형성된 것이 영향으로 보입니다. 합격자들이 최고 내신 성적의 평균을 냈을 때는 별 차이가 나지 않지만 최종 등록자들이 최저 내신의 평균을 계산해보면 이천이십삼 학년도는 삼 점 오칠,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삼 점 구구로 최저 내신이 상승이 평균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법학부는 특별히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이 일 점 일사 등급이나 상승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내신 성적이 일 점 일사 등급 떨어졌던 것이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합격 내신 분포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육 등급 근방의 합격자들이 여러 발생하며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도 꽤 내려갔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이 등급 중반에서 삼 등급 중반 합격자들이 다수를 차지하였고 다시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이 삼 점 일 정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종 등록자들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보시면 뷰티산업학과에서 성적이 꽤 요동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뷰티산업학과는 여러모로 독특한 내신 분포를 보이는 학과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갑자기 전체 전형에서도 어쩌면 전체 대학 입시를 놓고 봐도 최상위 성적을 가졌다고 할 수 있는 일 점 영삼 등급의 학생들이 뷰티산업학과에 등록하여 최종 등록자들의 평균 성적을 비약적으로 높였고, 이 선두를 달리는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삼 등급에서 오 등급의 합격자가 발생해서 정작 이천이십이 학년도 뷰티산업학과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최종 등록자 평균 성적에 해당하는 이 점 칠삼에 근접한 학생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최종 등록자 평균 성적에 해당하는 이 점 칠삼을 보고 사, 오 등급의 학생들은 비교적 지원을 삼가서인지 일단 최저 내신 성적은 삼 점 육사에서 끊겼고 일 점 영삼만큼은 아니지만 일 등급 초반대의 학생들이 지난해보다 더 많이 합격하여 뷰티산업학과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 최상위 입결을 차지했습니다. 아무래도 인서울 주요 대학에서 뷰티 관련 학과를 운영하는 대학이 거의 없는 만큼 독특한 포지션을 갖고 있고 이에 따라 합격 내신 스펙트럼이 상당히 넓은 모집 단위로 해석하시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룰 전형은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입니다. 사범대학의 경우 학생들을 직접 마주하는 교원 양성의 목적이 있는 모집 단위인지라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실시하지 않고 면접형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으로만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전형 평가 항목 및 비율은 전체 전형과 똑같지만 인성평가 항목에서는 교직 소양, 발전 가능성 평가 항목에서는 교직 발전 가능성이라는 평가 항목이 추가로 존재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 자료 및 최종 등록자들의 평균 내신 성적이 높은 순서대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 그리고 해당 전형의 최종 등록자 내신 성적 분포 자료입니다. 해당 전형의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은 삼 점 이구이며 확실히 합격자가 주로 발생하는 내신 범위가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보다 넓게 분포된 편입니다. 사 등급 이후의 내신을 가진 수험생들도 비교적 빼곡하게 합격하고 있고 중국어문 문화학과 등 어문계열 모집 단위들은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이 낮은 모집 단위로 차례로 자리 잡고 있는데, 물론 다른 인문계열 모집 단위에 비해 전체 수험생들이 그렇게까지 선호하지 않는 모집 단위여서 그렇다고도 할 수 있지만 합격자 내신 분포를 살펴보시면 사 등급 이후의 내신을 가진 외국어 고등학교 및 국제고등학교 수험생들이 많이 합격한 영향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주요 종합대학교 수시 전형별 신입생 고교 유형 콘텐츠에서도 성신여자대학교의 외고 국제고 학생들이 많이 합격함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 자료는 해당 전형의 이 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입니다. 해당 전형 또한 최종 합격자들이 최저 내신이 상승함에 따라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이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육 등급 이후의 내신을 가진 합격자들은 물론 칠 등급대의 합격자들도 발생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는 전체 전형에서 최종 등록자 최저 내신은 육 점 삼삼에서 끊겼고 합격자 내신 분포 자료를 보셔도 육 등급 이후 합격자들은 거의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성신여자대학교에서 의도적으로 합격자 내신 컷을 잘랐다기보다는 해당 등급대의 학생들이 비교과나 면접에서 지난해의 합격자보다 아쉬운 측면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니 해당 전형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께서는 고교 계열을 떠나 전공 적합성 및 진로 역량에 포커스를 맞추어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성신여자대학교에서는 인성평가 항목을 공동체 역량 평가 항목으로 개편하고 발전 가능성 평가 항목을 진로 역량과 학업 역량으로 흡수시키며 각 평가 비율도 조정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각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진로 역량과 학업 역량의 중요성이 십 퍼센트씩 더 커졌는데 이를 입결 상승과 무조건적으로 연관짓기보다는 발전 가능성 평가 항목이 통합되면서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의 평가 비율이 늘어난 것이기 때문에 진로와 관련해서 얼마나 선택 과목을 들으려고 했는지 그리고 지원 전공을 위한 역량을 쌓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평가하겠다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전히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에서 진로 역량 평가 항목과 학업 역량 평가 항목이 이십 퍼센트씩의 차이가 나는 것은 동일하므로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는 내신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지만 전공과 관련해서 확실한 목표 의식까지는 보이지 않는다거나 공과대학이라는 전공에서는 유사성이 있는데 진로가 이리저리 변경된 등의 이유로 인해 비교과의 뚜렷한 강점까지는 없는 학생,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에서는 누가 봐도 지원 전공에 대한 의지로 똘똘 뭉쳐 생활기록부에서나 면접에서나 이를 어필할 수 있는 학생이 지원한다는 방향성은 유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아까 합격자 내신 분포 자료에서도 확인하셨듯 대개 학생부 종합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의 합격 내신이 더 높게 형성되어 두 전형에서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은 영 점 사 등급 정도는 차이가 나는 편인데 언제나 그렇듯 예외인 모집 단위도 존재하는 만큼 학생 여러분께서는 단일 내신 지표보다는 여러분이 생활기록부 여러 요소를 두루 살펴보시고 지원 전형을 결정하시기를 바란다는 점을 상기하며 오늘의 콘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